최성배TV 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배티비 성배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성배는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잠깐 서류 정리하고 학교 가고, 학교도 일찍 끝났어요. 뭐 종강난 수업이 몇 개 있어가지고 수업을 끝내고 뭐 잠깐 복사집에 가고, 그리고 집에 와서 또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되게 보람차다 생각하면 보람차고 슬픈 하루도 되게 많았어요. 여러분은 오늘 하루, 하루 과연 어떻게 보냈나요? 음, 오늘은 오랜만에 라고 말하고 싶네요. 오랜만에 만남을 가졌고, 오랜만에 전화를 하고, 또 오랜만에 또 뭐 이야기를 하고, 정말 그동안 평소에 할 수 없었던 걸 오늘은 왠지 용기 내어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못해서 망설이던 것이 있나요? 음, 뭐 지금 당장 하려고 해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저도 용기 내서 만났고, 뭐 용기 내서 전화를 했고, 계속해서 사람들과 만나고 싶은, 음, 만나고 싶은 뭐 감정이네요. 솔직히 성배가 지금 고민이 많아요. 뭐 시기가 시기상인 만큼 어, 뭐 취업 준비도 있고요. 기말고사니까 학업 준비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뭐 이제 어른이니까 인간관계, 인간정리 이런 거 되게 필요하죠. 근데 막상 따지고 보면은 내가 취업을 위해서 지금 뭐 노력은 하는데 면접은 보고 다니는데 더 날 발전시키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게 없지 않나 싶어요. 그것도 노력해야 될 거고요. 학업 지금 공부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지 뭐 학업이 오를 수도 있고 유지될 수도 있는데 공부를 안 하는 성배에게 죄송합니다. 이런 말 하고 싶습니다. 어? 뭔가 바삭바삭 됐는데 뭘까요? 어쨌든 오늘은 정말 즐거운 목요일이었고요. 내일은 다시 금요일이 다가와요. 여러분은 금요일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가요? 저는요, 내일 계획 말해드릴까요? 내일은요, 아침에 학교 가고, 학교 일찍 끝나요. 내일 공강된 수업, 아, 팩, 이미 끝난 수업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되고요. 가고 싶은 회사가 있어서 이력서도 쓸 거고요. 응? 뭐 그 두 개? 아, 그리고 복사집에 부탁했던 것도 찾아와야 돼요. 다시 뭐 공부해야 되고요. 뭐 이렇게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싶은데 잘 될까요?
주말은 뭐 아르바이트 <laughs> 준비로 바쁠 것 같고요. 그래도 최대한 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아, 그리고 오늘 성배가 미국 인턴으로 갈 수 있는 기회에 대한 발표가 나는데 연기가 됐어요. 좀 아쉬워요. 음, 미국 가고 싶고, 아니면 또 해외 취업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해외도 가고 싶고, 뭐 한국도 제가 성배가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더 발전된 삶을 위해서 어 이제 뭔가 외국에서 살면은 긴장을 하잖아요. 뭐 물론 타지에서 살아도 긴장을 할 것 같은데 긴장함 속에서 뭔가 많이 다시 배울 수 있으니까 해외의 도전을 선택한 거예요. 어, <laughs> 오늘 성배 많이 길었죠? 어쨌든 성배와의 만남 가지고 싶은 사람들이 성배는 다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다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요. 어쨌든 성배티비를 오늘 마칠게요. 지금까지 성배티비였습니다. 최성배티비 뿌이! 안녕!